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You may be seated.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Merry Christmas. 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Merry Christmas. 자, 우리는 왜 Happy Christmas 안 하고 Merry Christmas 할까? 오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설교 제목이 Merry와 Happy의 차이, 다른 점. 이게 강아지 이름이 아니에요. <laughs> 강아지 이름 아니에요. 예, 왜 우리는 Merry Christmas 하는데 왜 Happy Christmas 안 할까? 그 얘기를 좀 오늘 할 겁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성탄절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아이들처럼 깔깔 웃으면서 선물을 나누는 그런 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Merry예요. 그게 Merry. Happy는요, 집에서 혼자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리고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끝. 이게 Happy Christmas라는 거예요. Merry는 어린 아이처럼, like children, 어린 아이처럼 자유롭게 다른 사람들과 선물을 나누는 즐거움을 말하는 거고요. Happy는 점잔을 빼며 조건에 맞으면 혼자서 자기 만족을 느끼는 감정입니다. 좀 다르죠? 요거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 이따가 목장 모임 때 잘 얘기하잖아요. Merry는 어린아이처럼 와, 즐겁다. 우리 재밌게 지내자. 그리고 나만 즐겁지 말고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도와주자. 돌보는 거예요. 힘든 사람들 도와줘요. 전화도 한 통 해보고, 그리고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같은 연말이에요. 크리스마스예요. 그런데 연말 같지 않고 크리스마스 같지 않은 그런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 남들은 다 재밌게 지내고 행복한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크리스마스, 나만 왜 기분이 안 나지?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일부러 찾아가서 얘기 나눠주고 선물도 주고 또 도움이 필요한 거 도와주고, 그게 크리스마스예요. Happy Christmas가 아니라 Merry Christmas라는 거예요. Happy Christmas는 와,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자. 좋아하는 사람들만 불러서 우리 또 여행도 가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야, 즐겁다. 걱정 하나도 없어. 그건 그냥 Happy Christmas. 정확하게 얘기하면 Happy Holidays. Happy Holidays. 그거는 그냥 점잔 빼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사는 것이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의 어린 아이로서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는 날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심지어 성탄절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따뜻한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는 어떤 겁니까? Which Christmas is yours? Merry Christmas or Happy Christmas? 만약에 여러분은 내가 그러고 보니까 Happy Christmas 쪽을 생각하고 있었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결코 정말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는 그 주인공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왜 메리 크리스마스가 맞는지 그 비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5절과 7절, 5절과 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자, 약혼한 마리아가요, 호적하러 올라갔어요. 호적하러. 이 호적하러 올라간 게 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스도께서 출생한 장소는 구유였습니다. 구유, 말구유, 말밥통, 나귀 밥그릇, 마구간 지푸라기 더미 속에서 예수님 태어나셨어요. 산후조리원에서 태어나셨다고요? 산부인과에서 태어났다고요? 호텔에서 태어났다고요? 아니요, 그냥 평범한 집에서 태어났다고요? 아니요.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다고요? 말구유예요. 말구유, 마구간이요. 예수님의 부모님은요, 사회적 지위가 높은 귀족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명령이 있어서 전 국민이 원래 자기 살던 고향으로 가서 호적 신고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요, 임신한 몸으로 베들레헴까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160km를 걸어갔어요. 160km. 그것도 임신한 몸으로요. 임신한 몸으로 하루에 20km씩 하면 8일 동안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일주일 넘게 걸어가서 겨우 겨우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묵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구간이라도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급히 아기를 출산한 거예요. 여러분, 고생해본 사람이 고생하는 사람 마음을 안다고요? 예수님은요, 그분이 그렇게 고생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힘든 것을 잘 아시는 분이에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귀족 가문에 태어나고 아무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만 살았다면 우리 성탄절은 그저 Happy Christmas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마구간, 예수님의 가정은 빈민. 그래서 우리는 Merry Christmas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Merry Christmas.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 겪는 아픔과 고통을 누구보다 깊이 경험하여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Merry Christmas 해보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Merry Christmas. 지난 수요일에 어떤 목사님의 사모님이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의사분이 얘기하는 게 지금 현재 간 상태가 너무 안 좋대요. 평소에 지병이 있으셨어요, 사모님이. 지병이 있으셔서 배가 많이 부어 계셨어요. 그래서 간을 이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동안 시간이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이식을 못하고 있다가 지금 최근에 암세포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항암 치료도 못하고 또 수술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의사한테 물어봤대요. 얼마나 더 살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아무 대답이 없고 좀 더 검사를 좀 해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모님이 집에 오셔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앉아서 가만히 멍하게 있으면서 이런 생각이 나더래요. 아, 오늘 저녁은 뭘 먹지? 그렇게 고민했던 순간이 생각나더래요. 오늘 저녁은 뭘 먹지? 그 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더래요. 오늘 저녁은 뭐 먹지? 아이들이 하루 종일 핸드폰 갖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서 야, 그만 좀 핸드폰 해! 했던 그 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더래요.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들더래요. 나는 떠나도 괜찮지만 저 남겨질 아이들 괜찮을까? 그 남편 혼자서 잘 살 수 있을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슬펐어요. 마음이 한참을 저도 아무것도 못하고 앉아있었어요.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렇게 슬픔과 절망에 잠긴 사람에게도 크리스마스는 기쁜 날인가요? 제가 그렇게 여쭤봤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세요. 그래, 행복한 크리스마스는 어렵겠지. 다만 내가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소망 가운데 여전히 기뻐할 수 있지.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지. 행복한 크리스마스는 어렵겠지. 다만 내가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참 소망 가운데 여전히 기뻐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Merry Christmas지. 우리 옆 사람에게 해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해보세요.
Merry Christmas.
해보세요. Merry Christmas.
기쁘게요. Merry Christmas 해보세요. Merry Christmas. 8절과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여러분, 당시의 목자는요, 천민 취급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천민 취급. 자기가 양들을 치고 있던 그 양들이 자기 것이 아니었어요. 주인들이 이 양 좀 쳐줘, 밤새 어디 도망가지 못하게 잘 좀 돌봐줘 하고 삭스를 받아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당시 목자들은요, 신분상의 문제 때문에 법정에서 증언조차 못했어요. 자격이 주어지지 않을 정도로 사회적으로 소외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의 사자가 곁에 섰대요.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췄대요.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주의 사자가 그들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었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기쁨이에요. 이게 감사할 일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그들에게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대요. The angel of the Lord stood by them, and the glory of the Lord shone around them. 감사한 일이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주께서 우리들 곁에 서고 우리에게 주의 영광의 빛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우린 그저 주 안에서요, 어린아이처럼요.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행복할 조건이 없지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자유롭게 깔깔 웃으며 서로를 기뻐하고 소중히 서로를 여겨주는, 돌봐주는, 사랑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에게 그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에게 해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의 자유는요, 참 자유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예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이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참 자유를 빼앗아 갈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빼앗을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본문에 보면요, 목자들이 무서워했어요. 그런 무서워하는 그들에게 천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무서워할 일이 아니에요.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이들 정기검진을 위해서 병원에 이제 데리고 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전날 밤에 내일 이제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아야 이제 정기검진 체크를 해야 돼. 그랬더니 주사 맞네요. 주사. Maybe 필요하면 예방주사 맞아야지. 그때부터 막내가요, 얼굴색이 변하더니 잠을 못 이루는 거예요. 어떻게 나 좀 안아달래요. 안아주고 기도해달래요. 기도해 줬어요. 주여, 내일 주사 맞을지도 모르는데 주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자꾸 뒤척여요. 잠을 못 이뤄요. 그래서 어쨌든 밤을 지나고 다음 날이 돼서 이제 아이를 학교에서 픽업해서요, 병원을 데려갔습니다. 갔는데요. 가면 맨 처음에 nurse가 무슨 검사해요? 혈압 검사하잖아요. 혈압이 너무 높은 거예요. <laughs> 혈압이 너무 높아요. nurse가 자꾸 재는 거예요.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제가 옆에서 릴렉스. 편하게 편하게. 얘 얼굴이 벌써 빨갛고 지금 너무 nervous 하고 있어요. 주사 맞을 줄 모른다는 그 무서운 공포심 때문에 이 pressure가 이 정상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너무 높은 거예요. 다행히 그날 nurse가 체크를 해보더니 up to date. You don't need to. 그러니 얼마나 이게 good news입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아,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얘가 밤새도록 nervous한 상황, 병원 가가지고 너무너무 긴장을 하니까요. 집에 오는 길에요. 자기 도저히 집에 학교 못 가겠대요. 집에 가야 되겠대요. 배가 너무 아프대요. 배가 너무 아프대요. <laughs> 그래서 그날 집으로 갔어요. 제가 이 아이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요. 목자들이요, 예수님께서 오심을, 천사가 나타남을 무서워한 것, 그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들어오시는 것은요, 우리에겐 어쩌면 되게 무서운 일이에요. 그런데요, 그 빛이 무섭지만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우리에게는 영생의 기쁨이 있는 거예요. 거듭남의 소망, 거듭나서 우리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살 수 있는 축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나심을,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빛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고치러 오셨는데 그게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인데 우리는 예수님을 자꾸 밀어내는 거예요. 주여, 제가 연말에 이 파티도 있고 저런 파티도 있고 신나게 즐겨야 하니 문 밖에 잠깐 나가 계세요. 신나게 즐겨야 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니 주님 잠깐만 비켜 계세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인데요. 예수님을 모셔놓고 celebrate 해야 되는데 예수님 나가 계세요. 그러니까요, 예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임재가 무서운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우리가 이런 자신의 욕망 풀이만을 하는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무서워하는, 예수님이 싫어하는, 내가 예수님을 싫어하는 해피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섬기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옆에 분들하고 다시 한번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예. 12절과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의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천사들이요, 천사는요 목자들에게 가서 예수를 봐라, 아기 예수를 봐라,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게 증거다. 목자들이 들었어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걸 들었어요. 그런데 만약 듣기만 하고 끝이었다면 아마 목자들은 예수님의 나심을 에이, 그냥 뭐 잠깐 있다가 만 일이라고 아마 잊어버렸을 거예요. 대신 그들은 가서 예수님을 봄으로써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예수님의 나심이 나의 이야기, 그들의 이야기가 된 겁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직접 봐야 되는 거예요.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리는 방법. 그렇기 때문에 그 첫째가 뭐냐면, 그 첫째가 성탄절 예배에 와야 돼요. 성탄절 예배에 와야 돼요. 마치 목자들이 예수님, 아기 예수를 보러 간 것처럼 예배에 와야 돼요. 성탄절 예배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나심을 함께 축하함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서 도움을 주십시오. 가족 중에, 이웃 중에 성탄절을 성탄절로 보내지 못하고 있는 어려운 마음이 있는 분들을 찾아가서 만나세요. 따뜻한 대화를 함께 하세요. 필요한 도움을 주십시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얘기해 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옆에 사람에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해보세요.
Merry Christmas.
예, 메리 크리스마스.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그렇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께는 영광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는 평화로다라는 뜻이 있다는 사실. 날 구원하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찬양하는 메리 크리스마스.
아무리 힘든 상황에도 그 하늘나라 참 소망 때문에 여전히 평안을 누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그게 저와 여러분의 성탄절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